자, 이제 지수 함수의 최대 최소까지 끝났으면 이제 방정식, 부등식 두 개 하면 지수 끝이거든. 자, 이제 방정식을 먼저 해볼게. 그러니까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 등호가 있고 어떤 특정한 x, x의 특정한 값을 넣었을 때 식 성립하는 게 방정식이거든. 그럼 여기에 숫자 몇 넣어야 같아질까 이런 거 찾는 거야. 어, 쉬워요, 그죠? 어떻게 하면 돼? 자, 첫 번째 경우를 보여주는 건데 밑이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돼 있어. 안 똑같은데요? 이거 똑같이 만들 수 있잖아. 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으면 돼. 해서 풀면 돼. 쉬워요. 이거 푸는 거야. 일 차 방정식이니까 풀면 되죠. 그러면 지, 첫 번째 밑을 똑같이 만들어서 지수끼리 비교한다. 이게 끝이야. 쉽지? 두 번째는 이번에는 지수가 똑같아. 지수가 똑같아. 말이 안 되네. 자, 이번에는 지수가 똑같아. 그러면 밑이 똑같으면 되는 거지. 밑이 똑같으면 된다. 그래서 밑이 똑같아요 해서 첫 번째, 자, 밑이 같아요. x는 이엑스 제곱 빼기 일이야 해서 이거 풀면 답 나오겠죠, 그죠? 그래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. 여기서 x 값이 이분의 일인가? 어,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건가? 나오겠지, 아무튼 두 개? 맞잖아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. 이렇게 두 개 나오네요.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, 자, 둘 다 되냐? 이건 안 돼요. 왜 안 되지?
양수라서.
일단 밑 조건은 들어가야 된다. 밑은 양수여야 돼. 알겠지? 자, 밑이 일이면 안 된다. 이 조건 없어. 밑은 일이어도 상관없어. 그냥 방정식일 때는. 자, 이 밑이 지금 밑에 x 있기 때문에 x에 음수는 넣을 수 없어. 그래서 이건 버려야 되고, 일단 요거 하나 구했는데 이거 말고 해가 하나 더 있어요. 뭐가 있냐? 지수가, 아, 아씨, 잠시만요. 이렇게, 이렇게. 자, 두 번째. 자, 밑이 다르고 지수가 똑같아. 그럼 밑이 똑같으면 같겠지. 근데 하나 더 있어. 밑이 다른데 같아지게 할 수 있는 값이 있어요. 뭐냐면 지수가 영이면, 지수가 영이잖아?
영.
그럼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지수 영에서 x가 이인 것까지 하나 찾아야 돼요. 그러니까 요, 요런 함정들이 좀 몇 가지 있어.
한장 그림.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, 여기도. 아, 아니구나. 자, 이번에는 밑이 똑같은데 지수가 달라. 아무튼 좀 적을게. 뭐 이렇게, 이렇게 있었다고 해볼게. 자, 이렇게 나왔다. 그럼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야 해서 풀면 돼, 이거. 이거 풀면 또 x값 두 개 나올 텐데 둘 중에 양수인 것만 선택하면 돼. 근데 그거 말고 한 가지 더 있어. 밑이 일이면 돼. 밑이 일이면 일에 몇 제곱을 하든 똑같죠, 그죠? 그래서 밑이 똑같을 때 미지수면 일인 걸 하나 추가하셔야 되고요. 지수가 똑같은데 미지수면 지수가 영 되는 거 추가해서 푸시면 돼요. 기본적인 컨셉은 밑 똑같이 만들고 지수 똑같다. 지수 똑같이 만들고 밑 똑같다. 이렇게 풀면 끝이야. 별거 없어. 그럼 이제 이것만 나오면 또 이제 별게 없잖아, 문제가. 그래서 뭐랑 같이 나오냐? 저렇게 이 차식이랑 합성된 걸로 나와요, 문제가. 이 차 방정식 푸는 거랑 같이 푸시면 되겠습니다. 문제가 어떻게 나온다는 거냐면 아까 이런 거 해봤잖아. 저거 말고는 이제 나오는 게 이 차식이랑 합성된 거 이렇게. 뭐 이런, 이런 거 나온다는 거야, 이런 거. 에이. 이런 거 나온다는 거야, 이런 거. 오케이? 그러면 얘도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얘가 t의 제곱, 얘는 마이너스 사 티, 마이너스 오는 영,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t가 오 또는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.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 값은 양수여야 돼. 이거는 쓰고 시작해야 돼. 왜 양수지? 지수식은 무조건 양수밖에 안 된다 그랬어. 그럼 여기 나온 값 중에 얘 버리는 거야. 이것만 해요. 알겠지? 자, 문제를 풀면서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필수예제 일 번. <clears throat> 자, 이의 x제곱 마이너스 팔은 사의 x제곱이다. 자, 이거 쉬운 거지. 밑을 그냥 똑같이만 만들면 되니까 우변에 있는 걸 이의 이엑스제곱이야 해서 얘랑 얘 같아요. 뭐 인수분해 되게 나올 거고요. 그래서 x는 사 또는 x는 마이너스 이. 자, 지수에는 음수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해요. 밑만 양수면 돼. 자, 두 번째. 자, 이 경우는 밑이 안 똑같아야지. 똑같이 만들려면 이거 역수해야 되죠. 이게 우변을 역수를 하면서 지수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다. 그럼 이제 밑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요 해서 푸시면 돼요.
X는 이분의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두 개 나오고, 얘도 뭐 지수에 음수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합니다. 별거 없지. 여기 풀 시간 굳이 안 줘도 가능하겠죠? 괜찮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이제 이 차랑 같이 합성된 거를 볼게요. 자, 뭐를 치환? 이의 x제곱을 치환해야겠지? 자, 치환하는 순간 범위를 확인해라. 양수밖에 안 돼. x 범위 없는데요? 없어도 여기 뭘 넣든 양수밖에 안 나온다고. 그래서 이거는 t의 제곱 될 거고, 얘는 이가 하나 더 나오니까 육 티 될 거고, 팔, 이, 십육. T는 마이너스 이하고 t는 팔. 근데 이거 버려야 된다는 얘기예요. 불가능하고. 그래서 이의 x제곱은 팔이다 해서 x는 삼, 요거 하나만 선택하시면 돼요. 자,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할까? 자, 여기 지수에 음수가 있어. 그럼 이거 지금 분, 분수 상태야. 그래서 얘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삼의 x제곱을 곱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얘는 삼의 x제곱의 제곱 될 거고, 그럼 얘는 그냥 구만 남을 거야지. 여기가 이제 삼의 x제곱이 곱해지겠지. 이것도 이제 t로 치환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일이니까 t 값이 구 또는 마이너스 일 나오죠. 그럼 삼의 x제곱이 구니까 여기서 x는 이 나오고, 여기 삼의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일 수가 없는 거죠. 뭐 별거 없지? 쉽지? 자, 이제 삼 번. 자, 아까 조금 특별한 경우를 찾는 거. 자, 지수가 똑같아, 그지? 지수가 똑같아. 그럼 밑이 같으면 되니까 첫 번째 풀이로는 밑이 같다. x 플러스 이가 사에서 x는 이. 너무 쉽게 하나 나오고. 근데 이것만 찾고 끝내면 안 되고요. 아까 특별한 경우가 있다고 했지. 지수가 미지수로 똑같으면 지수가 몇일 때? 지수가 영이 되면 밑이 달라도 영으로, 아니 일로 같은 값이 나온다고 그랬다. 그래서 x가 일 될 때를 추가로 다 적으셔야 돼요. 이게 밑조건만 만족시키면 돼. 이게 만약에 이게 이걸 음수로 만든다? 그러면 이건 버리는데 양수 맞죠? 그래서 둘 다 답이 맞아요.
자, 두 번째는 아까 밑이 똑같은 게 나왔다. 그러면 얘도 특별한 걸 하나 더 생각해야 된다 그랬어. 자, 일단 밑이 똑같아. 그럼 지수가 같으면 돼, 그지? 그래서 지수 같다 해서 x제곱 삼 플러스 이엑스 해서 이거 이제 풀어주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 나오거든. 자, 근데 얘는 안 돼, 일단. 왜 안 되죠? 밑이 양수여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로 음수돼서 안 돼. 자, 이거 하나 찾으면 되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렇게 밑이 똑같은데 미지수로 나와 있다. 그럼 밑이 몇 될 때? 일 될 때를 추가로 찾으셔야 된다. 밑이 일이면 일에 몇 제곱을 하든 일이 있기 때문에 지수가 다른 값이어도 같은 값이 나와. 그래서 x가 이인 거를 답으로 추가해서 적으셔야 돼요. 알겠죠? 이거 아까 설명했었고. 자, 그럼 이제 이, 쉽지? 별거 없지? 이 차 방정식, 이거 뭐 인수분해 되는 것만 나올 거야, 이건 기본적으로. 자, 그럼 이게 이 차 방정식이랑 합성돼서 뭔가 또 문제가 다양하게 바뀔 수 있거든? 그게 이제 필수예제 사 번에 적혀 있어요. 자, 구의 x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십칠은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. 두 근의 합을 구하세요. 자, 뭐 물론 이거 인수분해해서 풀리면 풀면 돼. 풀리나 혹시? 이거 삼 앞으로 빼내면 어떻게 돼? 구의 x제곱 십오, 삼의 x 이십칠. 그럼 곱이 이십칠, 합이 십오. 삼, 구. 안 되네? 안 되지? 그러니까 이렇게 안 풀려. 그럼 근의 공식 쓰냐? 그건 아니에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치환해서 할 거야. 자, 삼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했어. 그럼 이제 이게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? 그치? 그럼 여기서의 두 근은 뭐냐면, 자, 이것만 이해 잘하면 돼. 자, 여기서의 두 근이라는 건 x값이야, 그지? x가 알파, 베타라는 거거든? 그럼 여기서의 두 근은 뭐냐? 새로운 문자 말고, 여기 이미 적어놨잖아. t값이 뭔지. 그럼 저기 x에다가 알파 넣었을 때랑 베타 넣었을 때가 여기서의 근이야. 여기다가 알파 넣고 베타 넣은 게 여기서의 근이라고. 그러니까 삼의 알파 제곱이랑 삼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이야. 여기서의 두 근이. 요것만 이해하면 돼. 알겠지? 그럼 여기서 뭘 쓸 수 있냐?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을 쓸 수 있거든? 근데 x값으로는 합을 물어봤는데, 그럼 이 지수식 상태로는 뭘 해야지 여기 지수가 합이 되니?
고.
곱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요걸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곱을 합니다. 두 근의 곱을 하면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 되는 거고, 이게 이십칠이에요. 그래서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게 삼의 세제곱이니까 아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이구나.
그치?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한 거는 뭐 쓸모가 없나요? 쓸모가 없어요. 이게 십오긴 한데 이거 쓸데없어? 어차피 이것만 구하, 이것만 구하봐 보통. 자, 그래서 x값 지수로의 합은 실제 값들의 곱이다. 그래서 치환했을 때 곱이 x값으로 합이 나타난다. 이걸 해주세요. 그리고 치환했을 때 근이 이 x 알파 베타는 x값이고 치환했을 때는 삼의 알파 삼의 베타 요식 형태 그대로 갖다 적어야 두 근이 된다. 그치? 자, 그럼 이게 이제 또 근의 개수를 정해주는 문제로 바뀔 수도 있어. 사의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, 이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칠. 자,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. 자, 얘도 치환해서 풀 거란 말이야. 우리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얘는 t의 제곱 될 거고, 자, 여기 이가 하나 빠져나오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일 티로 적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a 플러스 칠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x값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, x가. 그럼 여기도 t값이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면 x도 두 개 나오겠지. t가 두 개 나와야 x 두 개 나올 거란 말이야. 두 실근 나와야 돼요. 그럼 이, 이 조건을 그냥, 그냥 그대로 갖다 쓰면 되냐? 안 됩니다. 자, 왜 안 되냐? 치환하면 뭘 확인하라고? 항상? 범위를 확인하라고. t값은 아무 값이나 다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. 어떤 값만 가질 수 있어? 양수밖에 못 가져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풀었는데, 이걸 풀었는데 t값이 하나가 마이너스 이 나오고 하나가 오 이렇게 나왔어. 그럼 이거는 x값을 갖는데 이건 x값이 없어요. 아까 버렸잖아. 양수, 양수만 되고 음수는 버렸지? 왜? 지수식은 음수를 못 갖거든. 그치? 그러니까 여기서 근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양근, 하나 음근 나왔다. 이러면 두 개가 안 나와. 그러니까 어떤 근 두 개가 나와야 돼? 양수인 거 두 개가 나와야 돼. 오케이? 양수 범위에서 두 근이 나와야 된다고. 알겠어? 그래서 이 차 방정식에서 서로 두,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조건으로 바뀐다고요. 알겠죠? 알겠어? 자, x는 아무 실수나 다 들어갈 수 있지만 이 값 자체는 무조건 양수밖에 안 나와. 그래서 t값이 무조건 양수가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조건을 뭘 써야 되냐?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. 이거 당연히 써야 되고, 이것만 써서 끝이 아니란 얘기야. 두 근이 양수여야 돼서. 두 근이 양수다 그러면 두 근의 합도 양수고요. 두 근의 곱도 양수입니다. 그래서 이것씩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 찾으셔야 돼요. 좀 복잡해집니다. 그래서 판별식을 먼저 한번 적어볼까요?
자, 짝수식 적을게요. 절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얘가 영보다 크다. 그다음에 a제곱 이에이 플러스 a 일 빼기 칠 마이너스 육. 그러면 a 플러스 삼하고 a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되니까 작은 값보다 작거나 큰 값보다 크다, 이렇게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양수여야 돼. 두 근의 합은 뭐니? 두 근의 합은요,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그냥 a 플러스 일이 두 근의 합이고, 뭐 물론 이가 있긴 한데, 아, 이가 쓸게. 자, 이게 양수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거지? 그다음에 두 근의 곱은 이거 a 플러스 칠. 자, 이게 또 양수여야 돼. 그럼 a는 마이너스 칠보다 커야 된다. 그럼 이거, 이거, 이거 모두 만족하는 범위 찾아야 돼요. 그럼 일단 얘랑 얘 공통범위 찾으면 얘야, 얘다. 얘 일단 얘네들 공통범위 하면 얘. 그럼 얘네들 공통범위 하면 얘랑 얘는 공통범위 안 생겨. 그럼 이거랑 이거 공통범위 생기는 거죠. 그러면 이거랑 이거 공통범위는 얘입니다. 그냥 이게 답이네요. 잘 모르겠으면 수직선 다 그려봐. 자, 어떻게 나온 거야? 하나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 나왔어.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나왔어. 하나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나와. 작다 혹은 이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 거거든. 자, 이 둘이 같은 조건이라 같은 높이 했고요. 조건 세 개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지붕이 세 개 있는 곳 찾아야 돼. 여기밖에 없죠, 그죠? 여기 답이라고. 알겠죠? 일단 여기까지가 방정식이었고, 그러면은 부등식을 다음 시간에 해야 돼?
네. 질문 너무 많아요.
너무 많다고?
저번 거에서 제가 두 배 됐을 것 같은데.
공부 문제 하시고,
네. 응.
일단 예제 사까지 그러면 유형편도 똑같이 방정식까지 하시고, 라이트쌤은 어디까지냐?
어.
근데 라이트쌤 질문 안 받아요?
같이 받으려고 한 거지? 그럼 뭐 지금 질문하세요. 그러면 방정식까지니까
세 장 이십팔 쪽에 오 번이요.
유형 십오 번까지네.
아하.
사십사 쪽, 삼백육십칠 쪽, 삼백육십칠 번까지 라센.